이기도.
연배, 에베.
1문 다운, 1문 다운, 이기, 2층, 2층, 2층.
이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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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포!
전화인포, 전화인포. 아.
아, 이 보라는 아깝다. 나이스!
나이스.
1대1! 어우, 이기도.
2층.
더 싫어.
아니야, 근데 아,
사났다, 사났다.
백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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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창 필, 백창 필.
스나다운.
에이, 먹었어, 에이, 먹었어, 에이, 먹었어.
가게 하나 있다, 그리고.
에이 에이 와이 와이 와이.
세컨, 세컨, 세컨 다운.
1기 사운드.
에이, 먹었다. 1만 하다, 1만 하다.
코스, 코스, 코스.
1기, 1기, 1기 반피.
이기.
1기 반피. 그리고 1문이었어, 1문.
살짝, 살짝, 살짝,
설에, 설에, 설에.
살짝, 살짝, 살짝.
살짝.
반피야, 반피야.
와, 셋, 개지었다. 에이, 롱설, 롱설, 롱설.
반피야, 반피야, 반피야.
됐다. 야,
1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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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문.
파도 간다, 파도 가겠다. 1문이 아니면 파도.
개끝 갔어, 개끝 갔어.
나이스.
나?
나 붙은 건 들켰거든?
아, 당연히 모르지.
폭 가줄까?
이기폭이나 이기폭 까봐.
2, 2, 2.
간다. 하나, 둘, 고.
아, 야, 연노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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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노포.
앵글라카, 앵글라카, 백창. 연노코드, 연노코드, 연노코드.
연놓고, 연놓고, 연놓고 다운에, 연놓고 하나 더, 연놓고 하나 더, 연놓고 하나 더해.
야, 연노코, 연노코, 연노코. 연노코, 연노코 하나?
개끝인가?
중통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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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통합.
연노코 하나야. 나이스.
그리고 백창, 백창, 백창에 앵글, 백창에 앵글, 백창에 앵글 낙하.
아, 백.
백창 필, 백창 필, 백창 필.
스나? 포 있어. 고. 사기.
나왔다, 왔다.
나왔어.
사기, 사기.
알았는데, 아.
아깝다.
아깝다.
아, 바닥.
바로 가야 돼, 저거. 머리 먹는 식 해보자, 그냥.
오, 나왔다. 아.
아,
홀라이.
와다리다.
걸렸다.
왼쪽이야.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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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왼쪽.
그냥 뛰자.
나 바로 뛰어야 돼. 스나 있을 거야, 근데.
스나 있을 거야, 아마.
나온 건
쇼스나 조심. 머리폭 나오겠다. 사폭 있을걸? 시간, 시간, 시간.
시간, 시간.
밀어야 돼, 밀어야 돼.
아, 시간 없네?
쓸강 하나.
사우더스나, 사우더스나, 사우더스나.
살짝, 살짝. 그리고 쓸강, 쓸강, 쓸강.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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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하나.
아니.
어,
아, 나,
아, 대한이 형 하다.
시간 없는 줄 몰랐어.
막자? 막아보자. 3라. 설 아끼면 3라.
나 롱 가운데인 거 알거든.
빼봐 상대.
기억자 홀로. 애 열나한다. 왼벽 다운에 정면 스나.
1다운.
관계 하나. 관계 필. 파이어폭스 필, 파이어폭스 필. 파이어폭스 필.
삐롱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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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롱풀.
기억자 하나 더, 기억자 하나 더.
걱정돼.
기억자야?
Mission clear. Blue team win.
왼배롱.
이러고 이거랑. 패스 몰라?
A 뛴 거 다운이고, 정면 스나 있어. 정면 왼벽 스나.
에이, 갔다 온다, 나도?
그럼 풀클 나가자.
어, 가자.
일기포.
하나, 둘, 셋.
정면 쇼답.
없어.
스나인가? 스나 다운.
스나다?
2층 하나, 2층 하나, 2층 하나.
왼벽 몰라.
2층 하나, 2층 하나, 2층.
삐땅, 삐땅, 삐땅.
에이클, 에이클.
2층 지른 거 보고 있어.
2층 필, 딱, 아니, 아이씨.
일단.
삐 났다. 와.
아이씨.
나이스 성민이.
어, 다행이다.
두 대 때렸는데?
A 안 열었다. 왼배롱. 아, 나 고발 반샷, 고발 반샷.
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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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리. 방금 와리.
내가
고발 반샷.
와리.
버려, 버려.
와리 아이유 캐릭터다, 저거.
A 뛴 거 필이야. 저건 뭐다, 이거. 리베 가볼래? 2층 방 봐봐.
어, 나 A 갈게, A 갈게, A 갈게.
또 이거 이렇게 모르고.
2층 방 봐봐.
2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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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층.
2층, 2층, 2층 많다, 2층 많다.
B, B 들어왔다.
아, 들어왔다.
백창 하나 필, 백창 하나 필.
B 들어온 거 다운.
2층 백창
백창 좋다, 백창
가면 몰라.
둘 다
좋다.
고발이 필이야.
에, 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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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리.
삐꼬 사필, 쌌다.
와리다, 어.
많이 걸렸네.
와.
상거리만 보고.
그냥 왼벽 예샷 한 번 깐 거예요.
아, 나 전방 볼래, 전방 볼래. 우만 보면 안 돼. 삐꼬, 삐꼬, 삐꼬 들어오겠다.
최대 POC 나왔다. 아, 안 나왔다, 안 나왔다.
안 났어, 안 났어, 안
안
이렇게 나오는 거,
났어.
났어? 나 창쇼시야.
1문 나오는 거 찍고 있다.
삐꼬 필, 삐꼬 필.
쇼 안에, 쇼 안에.
머리길 하나, 머리길 하나, 그리고. 머리길. 스나필, 스나필.
삐 안 들어왔어, 삐 안 들어왔어.
야, 스나도 필.
쇼 안에, 쇼 안에, 쇼 안에
압록강 필.
라플 아니야?
P60, 쇼 안에 P60.
와리다, 와리다, 와리다.
쇼 안에 P60,
압록강 빠졌다.
하나 A 가봐, 하나 A 가봐.
쇼 안에 P60.
머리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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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앞에까지, 머리 앞에까지, 얘.
머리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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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나필이야. 라플 질렀다. 스나필, 머리 필.
라펠도 P60이야.
쇼디스나, 쇼디스나. 방금 쇼디스나 같은데?
삐꼬 필인데?
라플,
쇼 안 나왔어, 안 나왔어.
어, 샀다, 샀다, 샀다,
스나필이야, 스나필.
에, 삐꼬 했던 애 필, 삐꼬 했던 애 필.
샀다, 샀다.
형, 머리 봐줘, 머리 봐줘.
나이스.
어, 삐꾸였대.
입구 였다는 거 아니야?
아, 디귿자, 디귿자, 디귿자.
어,
에, 폭 없어, 폭 없어. 디귿자 왼쪽 갔다. 필이야, 필.
그냥 오게, 들어오게 만들어, 들어오게 만들어.
뭐야? 야, 월샷 왜, 야, 이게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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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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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월샷 왜 맞아?
야야야야야.
들어오게 만들어. 그냥 숨어있어, 숨어있어.
여기가 월샷인데?
응. 나 애가? 아, 그냥 무조건 삐울 거야?
방금 B입구에서 총알 날라왔어.
무조건 삐울 거야? 아예,
P40이야, P40.
그냥 숨어있어, 몽그라.
삐꼬 필, 아니, P20, 아니. P 딱일이 아니었구나. 20, 23?
P45라 했는데 P45야.
아, 내가 못 들었나봐.
안 들어왔다, 형, 안 들어왔다.
응.
P 딱이.
돌리면 시간 딱 되긴 해.
아니야, 근데 못 돌려.
안 돌릴 것 같아.
진짜 안 돌릴 것 같아.
응, 안 돌릴 것 같아.
아, B입구.
나이스!
나이스.
와, 이거 이겼다, 와.
와우!
숏 안에서 1문 나오는 것만 보던데, 고바리가.
야, 야, 83.
나 아예 안,
와, 티모랑 존나.
에어팟 갈게, 그냥.
가자.
가자, 하나, 둘,
가자, 하나, 둘,
좀 없다?
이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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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기도.
앵글, 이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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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기.
이기다,
일단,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이기다, 이기다. 바로 먹었다.
바닥클, 바닥클, 1문, 1문.
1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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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
1포,
삐, 삐, 삐,
4,
1포,
삐꼬, 삐꼬,
뽀뽀,
1포.
삐꼬.
깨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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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끗.
2층 갔다, 2층 갔다.
삐끗.
깨끗 가서 중통인가? 어, 아닌데?
아, 2층.
어, 중통 있다, 중통 있다.
중통.
1창 1포, 아니야, 중통, 아, 중통 있나?
중통에서 일기포.
중통 1포.
바닥 가서 까줄게. 폭 어디
중통이야.
중통 1기포 갔다.
까줘?
백창, 백창, 백창.
아, 백창, 아, 백창이 중통.
백창의 중통, 백창의 중통.
백창에 중통, 백창 중통. 아, 스나 못 찍었어. 1포 하나 까본다.
천천히 해봐, 천천히 해봐.
우리 중통포 갔어. 중통 바퀴,
네.
중통 피, 중통 P50, 중통 P50.
중통 바퀴.
앞창.
아, 씨발. 총알 없어가지고.
사운드 났어.
이거.
나왔다. 아, 피,
좀 나고 피단테 앞창.
중통에,
그리고 앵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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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창, 앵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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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락, 강락, 강락. 그리고 앵글 스나.
아, 이거 알았네. 아, 바로 잡았어야 되는데.
까베?
잘 뚫었는데, 이거 아깝다.
어, 개잘 들었네.
나 점프할게.
나 성민
아, A 둘 가오라, A 둘 가, A 둘 가, A 둘 가.
하나, 둘.
나 있잖아.
너 머리 녹이, 머리 녹이, 머리 녹이. 머리 녹이.
안 빠졌어, 안 빠졌어.
하나야?
쇼딩 조심, 쇼딩 조심.
머리 녹이 스나.
안 빠졌어, 안 빠졌어.
스나기 실각.
머리 녹이 계속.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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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됐다, 됐다, 됐다. 그냥 가면 되겠다.
삐끗.
머리포, 머리포, 실각 머리포, 실각 머리포.
개끝, 개끝, 개끝.
1문 다운, 1문 다운, 1문 다운,
됐다, 됐다. 머리
쇼 한 대 더,
1문 다운.
됐다, 됐다. 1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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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만에 닌자, 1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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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만.
쇼 한 대 더.
니은자
바닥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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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클.
대한형 반피야, 대한형 반피야, A.
중계, 중계, 중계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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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계들,
손대한 P40, 손대한 P40, 손대한 P40.
설해야 되나?
중계들.
아, 안 될 것 같은데?
안 돼, 안 돼, 안 돼.
삐설 돼?
우리 에이스 때까지 먹어.
아, 니은자, 니은자. 아, 미안.
닌자, 닌자의 중계까지.
아, 피백. 니은자의 쇼노기.
니은자에 하나 2m. 아깝다.
와, 미친놈, 씨발, 존나 잘 쏘네.
아, 니은자 저렇게 있을 줄 몰랐다.
반개클, 반개클, 반개클.
반개칼이야, 반개칼이야, A 조심.
나 패스 에임 듣게, 오등형.
삐꼬 필, 대한이 필, 대한이 필.
나 A 때. 뭐야, 머리, 뭐야, 머리, 뭐야, 머리.
패스 다운, 패스 다운.
머리 따, 뭐야.
머리
쇼답 다운. 뭐야.
대한이 필, 얘 삐꼬 필.
필이잖아. 삐끗, 삐끗.
나이스 명이. <laughs> 잘 막았다.
뭐야, 머리 뭐야.
<laughs> 어떻게 그래 막았네.
나이스.
뭐야, 머리가 어떻게 있어?
너 뭐, 혼자야?
아, 럽샷. 아, 왼벽. 혼자 했어. 아, 정면 혼자.
너 혼자, 혼자야, 혼자.
아, 개오바다.
디귿자 필.
머리, 머리, 아, 머리.
아, 코사이. 매치, 막자. 아까도 이렇게 3라 다 막았어.
아, 왼벽 럽샷 땄어.
아비. 아까도 이렇게 하고 올망했어.
뭐야. 기억자 홀로, 기억자 홀로.
안 맞다, 또.
아, 폭.
나이들 볼게, 그냥 또.
쌌다. 에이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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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클.
나이스.
그냥 쇼 봐봐, 형. 쇼 봐봐.
아니, 너 A 때, 어.
삐꾸, 양티모.
삐꾸, 삐꾸, 양팀
나 방이야, 나
2층.
P 90.
방이다.
방만, 2층만 봐. 아, 삐 들어왔다.
삐 들었다.
삐, 전남인 한대. 인코스 다운, 전남인.
다운, 땄다. 2층, 2층, 2층.
일단,
2층 하나 더, 2층 하나 더.
1층, 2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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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층,
2층
안
2층, 2층.
하나 더, 2층 하나 더, 2층, 2층.
질렀어, 안 질렀어, 안 질렀어. 반개 쭉 내려간다, 쭉 내려간다, 쭉 내려간다. P58.
칼 들고
야, 상대 어디로
그냥 롱 카라리치다. 롱 나오면 말해줘.
달방까지. 아, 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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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격자 홀로.
야, 격자선로, 격자선로, 격자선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P68, P68.
전문 나왔다, 전문 나왔다, 전문 나왔어.
머리 안 봐, 머리 안 봐.
왔으면 이제 쇼딘 했다.
폭 있을걸?
응.
쇼답, 쇼답.
쇼답, 쇼답.
맞아.
머리 안 봐.
쇼 못 나왔어, 머리길.
머리, 머리, 머리.
머리.
머리 지른다, 머리 지른다. 성민 지른다. 나이스.
어, 나이스.
맞아.
나 삐포 하나 까고 나의 낚시하러 갈게, 그냥.
왼벽 다운.
어.
다운. 에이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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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클.
삐포 하나 깔게.
가봐, 가봐.
삐꼬 필.
삐포 다운, 삐포 다운. 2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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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꼬, 삐꼬, 전남미, 전남미.
인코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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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꼬, 인코스, 삐꼬, 인코스, P40. 바닥들, 바닥들, 삐꼬의 인코스야.
아, 전남에서 삐꼬, 전남에서
야,
아, 포에,
삐꼬.
일기도 필, 삐고, 일기, 대한이도 필, 대한이도
야.
이게, 야,
필.
둘다 필, 둘 다 아웃코스, 아웃코스 들었어.
1.5, 1.5에 전남미, 1.5에 전남미, 1.5에 전남미.
폭 있는 거 조심해.
돈다, 돈다, 돈다. 아웃코스 쭉 돈다, 아웃코스 쭉 돈다.
아, 라스트
대한이 필이야, 필, 필,
아웃코스 하나, 삐꼬, 삐꼬, 삐꼬.
삐꾸야, 삐꾸야. 안 들어왔어, 안 들어왔어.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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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기다려봐, 기다려봐. 사기 갈게.
필이야, 필이야. 나이스, 매치.
아,
어, 나이스, 성민이.
신기다.
왼배롱. 쌌다는 왼벽, 쌌다는 왼벽.
샀다, 샀다.
야, 에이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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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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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나이스 성민.
2층 다운, 2층 다운, 2층 다운.
와리 하나 더시, 와리 하나 더시.
홀 하나 거의 뛰었나봐. 홀 하나 쐈는데, 홀에서.
흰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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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흰컨.
2층 하나, 2층 하나 다운.
나이스.
라스트 흰컨. 흰컨 피, 흰컨 피!
나이스,
피!
나이스
성민이.
나이스, 이겼다.
성민.
흰컨 피! 피 17.
아.
나이스! 아싸.
와, 성민이 개 잘하네.
고발에 쐈는데, <laughs> 스나 죽었어.
<laughs> 나이스, 이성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한 발 쏴야 되나?
사운드 왔어. 홀로 왔다. 스나 홀 같은데?
B4, B 둘이다, B 둘이다.
개꺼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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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꺼포.
B, B, 4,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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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왼벽 다운. 정면사, 정면사.
아, 와리, 아.
샀다, 샀다.
와래, 와래, 와래 B는 이나웃, 와래 B 이나웃.
뭐내 씨발, B9 피,
아, 나도, 씨.
개크, 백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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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창.
B9 피,
백창 대한이야.
이찬영 하이.
백창 걸쳐있는 거야?
그냥 백창까지 왔어. 마지막 자식아.
없어? 클리어?
백창 강나, 백창 강나.
백창 강나, 강나, 강나.
강나, 강나, 나이스. 티모도 피, 티모 피, 티모 피, 티모 피 딱이, 피 딱이, 피 딱이, 저거 피 딱이, 저거 피 딱이 1.5.
강나, 나이스. 1.5 필, 1.5, 1.5, 1.5, 1.5. 1.5 P 30.
와, 존나 아프네.
1.5에 형 하나 삐롱일걸?
그리고 그
라
1점에
잡박기, 잡박기, 잡박기,
삐롱일걸?
삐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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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꼬.
잡박기, 잡박기.
때 바로 빠졌나봐. 뭐야.
엉망이네.
흰컨이네, 흰컨이네.
뭐야, 왜 이렇게 빨라?
와, 나도.
아, 머리녹이 알았나 보다. 이거 먼 거 다운. 정면 스나까지. 롱포, 롱포, 롱포.
이런 거 아니야?
삐롱클, 삐롱클이야.
홀대가.
무서워, 씨부레.
대한형이야? 2층 대한형이야?
삐살병.
가자.
2층 먼저 가다, 2층.
하나, 둘, 셋.
3.5 아코스.
3, 2, 3, 4, 4, 4, 4, 4, 4, 4.
상거리 2.5, 2.5, 2.5, 2.5, 2.5, 2.5.
야, 1.5다, 1.5다.
2.5 다운.
아코스, 아코스, 살해봐.
방, 상거리 나온다, 상거리 나온다, 방 나다.
내가 살게, 내가 살게.
나 지르는 중, 나 지르는 중.
중통, 중통, 중통,
상거리 개끝.
중당, 중당.
중통 필, 중통 필.
다운, 다운, 백창, 백창, 백창.
백창, 백창.
아, 백창, 백창, 백창.
백차, 백차, 백차.
백창 필, 백창도 필. 다 다운.
요, 호영이.
아이고, 존나 빠른.
마이나.
아니야.
기억자 온다. 기억자, 기억자.
까비.
랍 따면 이긴다.
와리 클리어. 아, 이거 클리어 나오네.
막 사이줄게.
바닥 많이 가잖아.
아, 미안, 나 쇼 표시, 쇼 표시.
아, 좋됐다. 가야돼, 가야돼.
아.
하나, 둘, go.
이기를.
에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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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베.
1문 다운, 1문 다운.
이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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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포!
이기, 2층, 2층, 2층.
존나 엠포, 존나 엠포. 아.
아, 이 보라는 아깝다. 나이스, 1대1!
그지?
어우, 이기도.
와, 지린다.
와, 어, 뭐야? 와.
와.
안 믿고 나간 사람 누구죠?
와, 와, 성민이 형 좆된다, 와. 와, 갓성민, 씨.
와우. 위험할 땐 노줌.
와, 이건 진짜.
아, 지린다.
와, 진짜 이거 별풍선.
어? 스나 A 왔어. 머리 스나 다운.
응.
안 맞았다.
상거리, 상거리.
1문 째줄게, 1문 째줄게.
나 중길 먹어놨어.
중통만 보면 돼. 중통
중통만 봐,
근데, 나
막아놨어.
중통만 봐. 형은 중통만 봐.
중통만 보면 중길이야.
나 1문 보고 있어. 1문 1문 안 해, 안 해.
안 나왔어, 안 나왔어.
나오면 말해줘.
아, 1문, 1문, 1문.
중통 나왔다.
다운.
아, 앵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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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바리, 앵글, 고바리.
땄는데?
앵글, 고바리.
아, 신기스나.
빠졌다.
백창 조심, 백창 조심.
스나 빠져있다. 아, 압록가, 압록가, 압록가.
어.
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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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샀다.
백창한대, 백창한대, 2,
상걸 줬다, 상걸 줬다, 상걸 줬다.
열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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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개. 열개 다운, 열개 다운.
앵글, 앵글, 앵글 백창, 앵글 백창, 앵글 백창, 앵글 백창.
앵글 다운에 백창.
하나, 폭 없어, 폭 없어,
백창, 백창, 백창.
백창 다운.
얘 폭 없어, 폭 없어, 폭 없어, 폭 없어. 설만 해봐, 세이브 해줄게. 폭 없어, 폭 없어.
일문병 온거 없어. 2층 조심.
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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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기.
사기?
오케이, 오케이.
날라던데.
삐끗.
내가 한 발씩 쏜다.
지금이다?
타이밍. 아, 나왔다.
어디야?
조심. 자박디였어, 자박디.
오.
오, 예사 계속 쏜다. 해체 조심. 해체 안 한다.
오.
오케이, 나갔네.
오케이. 안가연.
이겼다, 나이스.
나이스.
와.
안가연.
좀.
인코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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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코스.
삐꾸들, 삐꾸들, 삐꾸들.
인코스, 인코스, 인코스.
삐꾸 하나 더, 삐꾸 하나 더.
2층 하나 인코스, 아, 이거, 백창에 B급.
어려까지. 아, 일기 들어왔어, 일기
백창 피 몇이야?
백창 P 많을걸?
설주시.
때리는 없어. P, 고발이야, 고발. 나이스,
피 많아, 피 많아.
서필, 서필.
받았어, 1기, 1기. 1기, 1기 스나래. 스나 어디야?
아, 라플 필이야?
스나피엘에 뺏고, 뺏고, 백,
서필이야.
라플 제 피 많아, 피 많아, 때리는 없어.
몰라.
때리는 없어. 스나가 필이래. 쟤 때리는 게 없어.
아, 아깝다. 빠지는 거 잡았어야 되네.
삐는 보자.
라이프 뭐야?
오,
뭐야?
점프 쳐진
뭐야요?
삐끗!
필, 피딱이.
빨리 꺼. 네. 그래서,
와.
뭐야, 대한영. 대한영이 이거에 나와?
그냥, 빨리 끝내달래.
야, 신라고.
폭도 있었는데.
야, 대한이 살리도, 살리도, 살리도.
나간 나 없어. 삐롱크리야, 삐롱크리야.
살리도!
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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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려.
다운. 알려줬다잉.
어려운데?
나간 밑이야, 나간 밑.
잠깐만.
P30.
아니, 헤드만 맞아, 씨부레.
어디야?
깜짝.
인권, 인권.
와. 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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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잽.
기울었다, 이제. 없다에 한 표 건다.
아, 너무 잘했다.
네.
동민이가 오늘.
와.
아, 오늘 공방하면서 칼빵 오지게 맞네, 진짜.
칼빵 진짜! 오늘 공방하면서 칼빵 존나 맞아.